다시 녹화하고, 자, 오늘 할 게임 서브노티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방제 좀 바꿔야겠다. 바다에서 살아남기. <clears throat> 가자. 새 게임 시작하기. 1시간 45분짜리가 있긴 한데 새롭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존, 자유, 하드코어. 생존 가야지. 계속하려면 아무 버튼이나 누르십시오.
Launch in 3, 2, 1.
야, 잠깐만. 소리가 너무 크다. What the fuck? 소리가 너무 크다. 소리, 소리, 소리. 소리가, 소리, 아, 여기 있다. <clears throat> 됐다. 자, 여기서 구명보트를 타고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기억으론 먼저 이거를 불을 진압을 하고 이제 이 바다에서, 아이고, <clears throat>
You have suffered minor head trauma.
사소한 외상을 입었다.
This is considered an optimal outcome. This PDA has now rebooted emergency mode with one life to keep you alive on an alien.
이 외계 행성에서 살아남게 하는 것이다. 예.
World. Please refer to the databank for detailed survival advice.
데이터뱅크를 참조해라.
Good luck.
오케이. 탭 1, 2, 3, 4, 5가 퀵슬롯 선택이다. <clears throat> 네, 아무튼 제가 알기로는 이게 바다에서 살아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효과음이 아직도 크네. 환경소리를 좀 줄여야겠다.
The Aurora suffered power failure.
오로라호는 궤도 진입 중 심각한 좀 일자,
Unknown. Zero life signs detected.
어쨌든 추락을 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 바다에서 살아나가야 됩니다. 예. 일단 생존을 해야 되는데 구급상자 챙기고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수리도구도 없고, 그래서 좀 밖으로 나가서 파밍 좀 합시다. 자, 좋구만. 이제 여기서 파밍을 하면 됩니다. 바닷속에서 물고기도 잡아주고, 석회암을 부수십시오.
Copper is an essential component of all powered equipment.
구리는 전기가 필요한 장비를 작동시키기 위해 좀 일자니까
The probability of survival has just increased to unlikely, but plausible.
일지를 못하게 하네.
Oxygen.
아, 이게 그리고 잠수를 하면은 산소가 부족해지는데, 좀 잘 컨트롤 하면서 해야 됩니다. 이런 거 폐철물 집어주고 석영 챙겨주고. 좋았어.
Oxygen.
아, 근데 산소가 너무 부족하긴 하다. <clears throat> 빠른 저장이 있구나. 저장해주고 계속 파밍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템 창이 꽉 차면 올라가서 재정비 해보죠. <clears throat> 산성버섯 이거는 나중에 짚고.
Oxygen.
어디 보자. 전기제품, 음식, 배치형 물품, 방수 보관함, 시글라이드. 아마 전기제품인가? 이건가? 티타늄. <clears throat> 구리선. 뭘 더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명탄, 식수, 영양분 블럭. 이거 먹어주고. <clears throat> 장착이 뭘 더 했어야 됐나? 내가 아마 뭘 만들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서 아직 파밍을 더 해야 되나봐. <clears throat>
Oxygen.
아, 잠깐만. 하기 전에 브금 좀 다시 킵시다. <clears throat> 외려 광물이 잘 안 보이네. 다 어디 갔냐? 안에 있나?
산소 탱크, 파이프. 이게 아닌데. 배터리. <clears throat> 배터리가 필요하다. 산성버섯이랑 저거. 아까 산성버섯이 이거니까 이거 챙기면 되겠다. 산성버섯이 필요했구나. 후아, 어서오세요. 어디 보자. 이제 만들 수 있잖아. 배터리? 아, 배터리, 배터리. 오케이.
New blueprint acquired.
그림이 이쁜데 어려워 보인다고요? 아, 그래요? 이게 은근, 아, 근데 또 막상 해보면 되게 쉬워요.
This one can be used to synthesize blueprints from salvaged technology and to record alien biological data.
예. 그렇게 어려운 게임이 아니라서. 자, 이제 내가 할 거는 뭐 스캔 좀 해주고, <clears throat> 이렇게 생존을 해 나가면 됩니다. 하늘초. 이런 거 미리미리 다 해놔야 돼. 아, 산소가 너무 빨리 나는데?
Oxygen.
밤 된다. 진짜 기분 나빠, 저 소리.
<clears throat> 얘들이 아마 공격을 하는 애들로 알고 있는데, 토착 생물군 가소포드
Oxygen.
되게 역겹습니다. 뭐라 해야 되지? 울음소리? 울음소리가 최악이야.
New blueprint acquired.
공기 펌프 이거 필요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파이프, 이거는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이거 어떻게 쓰는지 봐야겠다. 와, 벌써 밤이야? 아, 브금 꺼야겠다. 이거 잘 안 들린다. 설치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됐다. 그리고 이제 파이프를 아마 여기다, 에? 파이프를 어디 갔어? 파이프를, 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내려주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천천히 내려줍시다. 아, 야, 니네 조용히 해. 여기다가 이렇게. 이러면은 내가, 아, 산소가 확실히 차긴 차네. 이러면 산소 걱정 없긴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해야지. 밤이 돼도 일을 해야 됩니다. 이 게임은 빨리빨리 자원을 얻고 성장해 나가는 게임이라. 얘 뭐였지? 아, 이게 아니고.
북실벌레, 토착생물군. 근데 자원이 다 어디 갔지? 이게 다 안 보이는데? 이제 밑으로 계속 내려가야 되나? 후레쉬를 빨리 찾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안 보인다. 어허, 여기있다.
Detecting increased local radiation levels. Trend is consistent with damage to the Aurora sustained during planet
아니, 이 게임은 설명을 해주는데
alien life forms may have unexpected applications.
못 읽겠어.
Utilize alien resources in your own survival strategy.
그냥 너무 빨리 지나가갖고 읽을 수가 없어 그냥. 이게 끝이야? 자원이 더 없는데? 여기 있다. 제가 이 게임을 예전에 조금 해보고 말았었는데 딱히 그렇게 무서운 생물들은 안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도 별로 무섭지가 않습니다. 예, 쟤는 좀 조심해야 되긴 해. 쟤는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근데 쟤 빼고는 나쁘지 않아. 아, 오지마. 아, 어디까지 따라와? 아, 진짜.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도 않아요. 은근 약해. 이거나 챙겨주고. 근데 저기 가야긴 해야 되는데 뭐가 있어갖고.
30 seconds.
지금 자원을 찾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외계 행성에서 지금 추락한 거라서 여기 안에서 자원을 좀 찾고 그 필요한 자원으로 이제 뭐 이것저것 만들면서 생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런 거. 아, 비켜봐. 됐다. 튀어. 이런 것도 스캔을 따면서 설계도를 얻어야 돼요. 그래야지 만들 수가 있어갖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챙겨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좋았어. 더 없나? 맞아요. 이 게임이 산소 용량이 되게 적어갖고 뭐 나중에는 더 큰 산소 탱크도 나온다고 하는데 아직 제가 초반이라 <clears throat> 자원이 많이 없다.
Oxygen.
빨리 다 찾아서 챙겨야 되는데. 허허, 이렇게 없단 말인가. 아직 좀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clears throat> 아, 근데 솔직히 밑으로 내려가는 거 좀 무섭긴 한데. 아, 소지품이 가득 찼다고? 집 가서 내려놓고 와야겠다. 이제 내가 뭘 만들어야 되는지 좀 봐야겠다. 자, 저장고 열고 이거 넣고 생수 챙기고.
아, 자꾸 ESC 누른다. 물을 불의 고기로 만들고 고기도 구워주고. 어디 보자. 고용량 산소 탱크는 유리 2개랑 티타늄 4개, 은광석 하나가 필요하네요. 실리콘 고무로 물갈퀴를 만들 수가 있는데, 실리콘 고무가 뭐야? 미역덩굴 씨앗 군집. 아, 이거 챙기면 되겠다. 오케이. 자, 가자. 일단 다 넣어. <clears throat> 아까 미역줄기가 제가 알기론 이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기 있다. 오케이. 여기는 더 없나, 자원이? 이게 뭐야? 생물체 알?
Life on this planet grows in unusually and diverse ecological biomes.
와, 이거 뭐야? 자, 나 용량이 가득 찼대.
Further study recommended.
야, 조금만 기다려라. 이거 쟤네 알인가 보다. 알도 있구나.
Oxygen.
나쁘지 않은데? 어디 보자. 그러면 먼저 실리콘 고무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물갈퀴. 물갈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The fabricator draws from available data to provide environment-appropriate equipment, using locally available materials.
물갈퀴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윤활유?
For your safety, this setting cannot be overridden.
이건 됐고, 다시 파밍하러 가자.
아까 여기 있었는데? 저기 있다. 생물체 알 챙겨. 오케이. 여기에도 내가 저거 했었나? 없네. 좀 밑으로 가볼까? 오케이.
30 seconds.
설계도 하나 얻었다.
New blueprint acquired.
딱 이것까지만 챙기고 올라가. 아! 아씨. 용량이 없다고 벌써? 아니 용량이 미치겠네 진짜.
Oxygen.
야, 자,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저 산소 탱크를 여기다 갖고 와야겠다. 자, 다시 돌아와서. 아, 알이 되게 크구나. 일단 이거 먹어주고 저거를 좀 해야겠는데? 저장 그거 어디였어? 방수 보관함. 티타늄 4개? 티타늄이 없네? 하나 더 필요하네? 티타늄을 찾아야겠다. <clears throat> 하나 있지 않을까? 였다. 아, 이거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이거 맞다.
Detecting sulfur deposits in the local cave systems.
동굴에서 뭘 발견했다네요.
Sulfur is an essential component of the repair
왼쪽 카트, 아, 네. 이게 제 생명력입니다. 노란색이 그거고, 저 뭐지? 식량. 식량이 아니라 배고픔. 파란색이 물. 이렇게 방수 보관함 하나 만들어주자. 많이 필요할 것 같아. 파밍을 계속 해야 되니까. 이거를 제가 알기론 이제 여기다가 놓으면 알아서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이런 거 넣을 수 있다는 거. 별로 못 넣었네? 까비. 다시 가자. 아까 저기 동굴에 뭐가 많네. 일단 식수가 많이 없으니까 이거 챙겨주고. 얘들이 식수 대용이라서 파밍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산소 채워주고 다시 가보자. 아까 되게 물은 아까 제가 잡은 고기 있죠? 이거를 식수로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서 먹으면 됩니다. 어떻게 이 물고기로 물로 만드는지는 모르겠는데 만들어지더라고. 신기하게.